자, 이제 두 번째 판 게임 잘 안 되면 범인 색출이에요. 어, 없어요. 새끼 오늘 왜 져? 형 뛰어야 돼. 아니, 원터치를 계속 주고 싶은데. 아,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잡았어. 형, 형 똑같은데. 형 고정이야. 계속 뛸 것 같아, 내 경기.
그러니까 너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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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근데 너는 너는 딱 너는 약간 느낌이
Referee 우리가 봐야 돼요?
그래서 아니 그래서 나도 제가 그래서 제가 제가 그래서 옆에 계속 가고 있었거든. <laughs> 옆에 계속 보러 간 거예요.
아, 저기 나오고 있다.
그 마무리해. 성태형 나중에 되면 되게 부담스러워해. 너무 아, 제일 형이 좀 와! 많이 뛰었는데 많이 뛰어야 돼. 이번에 체력 올린다 생각하고 뛰어.
아니 근데 잘 맞았는데 이게 딱 잘 맞고 나서 더 작업이 안 되니까 이게 발도 아까운 거야. 연결이 안 돼.
난 거기까지 바라지 않아.
아니 발만도 한데
난 바람이 짧아.
참았어. 자, 괜찮아. 좋아.
딱 잘 맞고 거기서 한 번 더 하면 최고인데
어떤 내 손 감사해.
내 지금 와요.
위에서 위에서. 오케이, good.
나 맨날 중앙 뛰다가 결국 나중 대회 가면은 윙백 가요. 성태형, 범인 한 명. 범, 어, 범인 팀 성태.
아.
가운데 보고 가!
날아가는 게 예쁘게 나와.
뭐야.
아니 봤는데 나갈라
이게
올리자, 좀 올리자.
했는데
어, 몸이 천인력이 됐어.
컷! 그치! 한 번 더!
두 번.
자,
안돼, 원투 봐! 그치! 왜 안 뛰어?
저기 안 보여.
자, 안 다치게 해야 돼, 안 다치게! 제이비 형 와야 돼, 제이비 형 와야 돼!
이게
와!
아, 이거 완벽한 플레이인데.
영훈이 형 요즘 진지하거든. 영훈이 형 요즘 진심 모드야.
정훈이 형 진짜 뭐 하냐고 대회 때밖에 안 나오는
와, 킥 뭐야?
대회만.
정호 뒤에서 잡아야 돼, 뒤에서. 그치, 이제 나와, 그치?
저거 저거가 키퍼를 계속 저거 계속 못 올라간다고.
아, 미안, 미안.
오케이, 됐다.
출발해! 그치? 형이 빨라, 형이 빨라, 형이 빨라! 아, 성대형 좋아. 어, 성태형. 원투 봐봐, 원투 봐봐! 아, 저, 저 형 지금 보디볼러 하신 거 아니야, 지금?
조금 사고 났어. 여기가 좀 등치가 좋으시네.
저 정도면 통화정도인데? 야, 근데 쟤 안 차야 돼. 쟤, 쟤 계속 프리킥 차나 봐.
저거 좀 하나 차긴 해 또. 제 제만한 사람도 지금 별로 없어.
영훈이 형이 차는 게 낫다.
영훈이 형 올라가.
그렇지. 저런 거 왜 이렇게 잘해? 이거 어려운 게 좋아. 그렇지, 성대형. 아, 까비.
재욱이가
그렇지, 맞아. 재혁이가 그래.
치운 거
오프사이드잖아!
나와도
상호 가!
가운데 여기서 봤을 때 네 명이
형, 뒤에 붙었어요. 뒤에 붙었어. 아이고. 자, 우리 조금만 천천히 하자. 천천히.
아 근데 지금 씨 성대형하고 미드 본다고 수비컵이 많이 오네. 나쁜 새끼네.
안 물었잖아.
끝까지 해봐. 마무리. 아우. 잡아봐 형, 잡아봐. 끝까지 잡아봐.
아, 까비.
어 됐다.
그렇지, 붙어줘야지.
아유.
아야.
오 원투 잘 좋은데?
마무리해야 돼.
그렇지, 잘 봤다. 우와. 헤이. 에이.
야, 이거 아쉽다.
와 정윤, 정윤 좋았다 정윤. 아유
올려, 올려, 올려.
아니 쟤 그러니까 넘어질 거 빨리 넘어져야지. 왜 거기서 버틸라 그랬어. 한 번 더. 붙었다 붙었다 주면.
아이, 저, 아이.
나 다리 끝났어.
아까 아까 넘어진 체력이 안
첫 경기 잘 되니까 많이 뛰었거든.
됐어. 아까 잘했어 진짜.
형 천천히 천천히 그치? 와, 킥 좋아.
힘 잘하네.
와. 몸이 왜 좋아졌지? 맨날 술만 먹었는데?
킥 one two에 약간 피를로의 그런.
원래 그것도 안 됐잖아. 아, 근데 상호는 왜 공이 지나가고 좀 뛰는다? <laughs>
아니야, 뒤에 뛰었는데 무거우니까 못 올라가는 거야.
아, 그런 거예요?
내가 알기로 상호가 주력이 달라.
아, 그래? 지 혼자 쓰리지에서 뛰네. 붙었다. 그렇지. 아, 까비. 아, 나이스. 아, 성대요. 출발. 바로 가. 어차피 아니야 해.
바로 바로.
야! 선택!
저 준 거야.
선택 나이스 선택!
그러니까 수영이가 더 빨리 뛰었어야지. 줄 생각하고 안 그래도 줄 준다고 생각하고 빨리 뛰어.
심지어 지가 바꿨어.
준 거야 이거.
제일이 형이 와줘. 제일이 형 와줘.
아우.
형 발 빼, 발 빼!
형 이제 붙는다. 기다려 기다려. 컷 상호. 아, 못 나왔다. 도와주네 도와주네 도와주네. 재료 가보자.
나비.
이겼다.
아니야, 졌어.
아유. 몸이 너무 오, 나 저거 걸렸어. 오! 임성태!
어, 쟤 맨땅에서 찬 처음인 것 같아.
성태야!
나이스.
저 형 분명히 아까 범인이었는데.
오, 진짜 이쁘게 넣었다. 아, 나이스.
범인 없어졌네.
아, 영재가 잘 건드렸어.
자, 집중하자, 집중. 가봐, 창민아 너도 뛰어, 창민아 너도 뛰어야 돼. 창민아 너까지 뛰어야 돼.
기다리고 있어.
와, 이게 여기까지 와. 와!
아, 늦었어. 늦었어.
왜, 왜, 왜 파울이야?
아, 뒷발 아.
아, 뒷발 쳐가지고?
때려야지.
창민, 창민 나이스! 창민아 뒤에 한 명 체크해, 뒤에 한 명!
아, 안 보여. 왼쪽에 빨리.
자, 천천히 해봐. 아, 터치 좋다. 뒤에 붙었다, 뒤에 붙었다. 선택 가봐, 선택. 와, 서. 왜 기다려?
이문제야.
방향이 나가는 방향이니까.
예측하고 카피하는 게 좋아.
자, 천천히 뛰어야 돼, 천천히.
방향으로
어? 이거 되겠는데요?
그치?
일단 키는 되잖아.
어, 되겠는데?
센스는 있으니까.
아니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저 수비 들어갈 때는 빠져나와서 볼 빼줄 수도 있잖아.
아유, 까비. 아, 나이스, 나이스.
볼 이렇게 옆으로 날려줄 수 있고 제가 펀치가 있으니까.
어. 되는, 되겠는데?
응.
중간에 찢어지는 건 되잖아 일단.
그러니까
오늘만 보면 되는데, 오늘만 보면?
내일 좀
내일 내일 제출. 일단 출근해가지고 집어나는 거야.
좋다, 성대형. 아, 진짜 성대형.
성대 한번 때려볼 만한데요.
아, 근데 킥 안 때리는 타입이더라고.
어?
그렇지.
아, 까비.
너무 너무 안으로 갔다.
아, 아, 너무 길다.
너무 안으로. 그렇지.
머리 해야 돼. 머리 뒤로 줘. 머리. 아이, 들어갔다. 아.
아니야, 안 돼. 오. 그렇지. 머리를 써야지.
이 새끼 아프기 싫어가지고 저거. 어.
저 정도는 아프지도 않지. 바운드 낸 건데.
쟤 얘는 덩치도 겁이 너무 많아.
지가 때리는 거 생각 안 하고 지 아픈 것만 생각하려고. 이거 굴리는 거 하나 기가 막히게 굴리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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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제 붙는다. 이제 붙는다.
가, 가.
이제 붙는다.
뒤에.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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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붙는다. 붙는다. 잡아놓고.
어?
와!
야! 그림을 만드네, 갑자기.
빗 맞은 게 제대로. 빗 맞은 게 굿패스가 됐네.
성태형 나이스!
나이스 패스.
나는 형을 응원해.
아, 선태 나이스. 수영 나이스. 어, 멋져 수영.
자, 집중하자. 하나 화이팅! 못 뛰게, 못 뛰게, 못 뛰게. 아, 씨, 빠르다.
뒤에가 저거를 가, 그가?
와.
우와.
아, 빼.
진짜 빠르네, 씨.
저걸 뺀다.
어, 저
창현아 올라와야 돼. 창현이 올라와야 돼. 어, 너무 휜다. 오, 저씨 이쁘다. 뒤로 주자, 형 뒤로 주자. 아, 늦었다, 늦었다, 늦었다.
여기잖아, 여기.
자, 제이비 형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저런 조합이 아니야, 이거 이겼다.
이제 진짜 그냥 초등물이었는데.
나는 오늘 저기 축구한 거 보고 좀 마음에 들었어. 야, 저기는 좀 많이 나서 그래도 게임 할 만하겠다.
그 지난주도 완전히 달리진 않았어. 그 따라는 갔어.
아니, 첫 게임은 완전
첫 게임은 탈락. 오, 나이스. 제이비 형.
오, 살았어, 살았어. 선태 영재 있다.
바로 올라가. 잘 올라왔다.
선태.
이것도
오!
오이!
야,
밥 사야겠는데 오늘?
야, 선태 밥 사라!
제일 good.
제이비 형.
나이스.
야, 선태 왜 저래 오늘? 저거 쟤 연습했나 본데 윙세우기 못한다고 하도 욕해가지고.
저거 근데 그거지. 왼발 원래 그냥 그냥
그러니까
그냥 얘 쟤는 쟤는 왼발이 아니거든, 오른발이거든.
나갔는데 가는 거지.
근데 왼발을 그냥 이렇게 걷어내려고 했는데 들어간 것 같아.
아까는 작정
얻어 걸렸는데.
어.
아까는 작정 한번 쳐서 삑사리 난 거고 지금은 삑사리 날 뻔했는데.
자, 선태야 나이스. 아, 근데 확실히 키퍼가 저렇게 잘 뿌려주면은 경기가 된다니까.
그래. 어.
그러니까 그렇지. 선택이한테 얘기해야지. 저렇게 무조건 뛰게.
아, 되잖아.
저거 승관이 형과 몇십 년 했으니까 계속
그럼. 와, 저 형 옛날처럼 차는데 이제? 와.
와, 그냥 쫙 나가잖아.
와.
이야,
무섭다.
와.
와, 나이스.
와, 성공!
이야, 성공!
와!
오, 씨.
야, 순간이 공 찰 때 잘 봐봐. 이렇게 끌어서 차는 게 아니라 이렇게 미는 거야. 그래서 공이 이렇게 쭉 빠져나가는 거야.
아, 그래도 한시도 할 수가
아, 근데
맞아요.
없거든.
이게, 이게
저게 된다고 되는 게 아니야.
어.
바로 복사가 되면은 <laughs>
의식하고 차잖아.
아, 연습을 해야 돼.
그럼 삑사리 나고.
이렇게 쭉 민다고 생각하고 탁 차려고 하는 게 아니라 쭉 민다고 차야 돼.
쟤는 어느 자세에서든 차는 게 이게 정확하게 딱 고정돼 있잖아.
이게 그게 아.
대박이다, 성관이 형.
야, 괜히 상주전까지 올라갔겠냐, 이씨.
그러니까.
그러니까.
의미가 있는 거지.
다른 사람이었다니까, 저 형. 오, 저 사람 다르게 보이는데?
<laughs>
<laughs>
진짜 초창기는 날아다녔어.
셋 다 없어요. 셋 다 없어요.
아홉 살이야, 다.
지금 이제 이제 내 골 보니까 이제 급하거든. 마음이 마음이 급해졌어.
아, 영훈이 형도 킥 봐.
오늘 킥들이 좋다.
어.
선태형 봐줘, 선태형!
잘 돼, 그 말을 타잖아.
그냥 열두 시 찍으면 진짜 기가 막히거든.
이거 어디야?
좀 있어.
아, 형 안 다치게 해야 돼. 와. 안 보여, 안 보여. 아, 나이스 상우 좋다. 형, 뛸 준비하고, 형 뛸 준비하고.
수영이, 수영이 뛴다.
여기, 여기 미는 게, 아, 나 여기 미는 게 좋아 보였는데.
안 했다 나와서. 내일하고 눈만 주고 돌아 뛰면 되는데.
걸렸다, 그치? 오. 영훈이 형 다시 돌아왔는데?
이제 다음 게임에 내가 선발들 할 거야, 이제.
그러니까 다른 애 <laughs> 내려가겠지, 이제?
키가 안 나가, 이제.
내려가겠지, 이제? 버려, 버려, 버려! 밖으로 버려!
맞아, 맞아, 마지막. 삼 대 영이야, 사 대 영이야?
하드.
어,
마지막 아까 수영이가
오!
어, 이건 뭐, 어?
잡았어? 잡았어.
저거 키퍼 맞아.
<laughs>
키퍼야, 이제.
알고 보니 키퍼가 골킥이었어.
근데 저, 저 형 원래 신생아면 키퍼 진짜 잘하긴 했거든.
더 빠져, 더, 더!
형, 형이 잡아줘! 아, 형이 잡아줘야 돼. 어, 형이 잡아줘야 돼. 아, 형, 형도 넘었구나. 정현 기다리자. 정현 기다려, 기다려. 아, 씨, 빠르긴 빠르다, 진짜. 아, 나이스!
슈팅! 와!
그냥 때려야 돼! 붙었다! 와!
어, 오늘 이 새끼들 왜 이래? <laughs> 야, 대 때나 그렇게 좀 차라, 씨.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잘해?
오늘 너무 잘하는데, 다들?
오늘은 근데 진짜로 잘하는데?
오늘 애들이 따다다기 꼭 맞네, 아주. 킥도 그렇고.
그러니까. 자, 정현 나이스! 저렇게 한 삼 을 알아먹겠는데? 한 저쪽 온다. 형 몇 분 안 남았어요. 십오 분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나 얼마나 가야 돼요?
아, 다 왔어. 내가.
한 시간 가.
어.
어허, 나이스.
오, 상호 나이스. 상호가 은근.
버렸다, 버렸다. 자, 제이랑 뛰어온다. 제이랑 뛰어온다. 자, 성대현까지 나가, 성대현까지.
주영이 돌아 뛰어!
자, 정희. 와, 나, 아, 잘 뺐는데, 아.
아이고, 재일이가 생각을 못했구만.
아, 저거 뺄 줄 몰랐어.
제일이도 몰랐어.
예상 못했어, 예상 못했어.
응. 골로 나올지를 몰랐어.
그러니까.
원래 자기 자신까지 생각해야지.
이게 내가 보기엔 나아. 아, 창민이! 자, 불 때까지 해야 돼. 어, 창민 이겼다. 오케이. 상대방 빠르니까 되게 지금 약간 승부에 붙었어. 자, 영재 온다. 영재 헤딩. 자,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아이고. 아, 나이스.
알았어. 어우, 오늘은 다들 제 역할을 다 하고 나오는데? 야, 이러면 씨발 다음 게임 부담스러워서 어떻게 뛰냐, 이거.
아, 좋다, 좋다. Nice, nice.
나이스.
아,
성태형.
성태형 나이스.
못한 사람이 없잖아, 하나도. 아.